안녕하세요. 루비워크샵의 박 매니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탈리아 엑스트라라이트사의 울트라레버 3S입니다. 엑스트라라이트 울트라레버 시리즈는 예전부터 경량 미니벨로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했던 레버예요. 우선 기존에 출시했던 울트라레버 같은 경우는 이 브레이크 동작비가 MTB의 V 브레이크에 맞게 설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엑스트라라이트 울트라 레버와 함께 출시했던 브레이크 시스템이 있는데, 그 브레이크 시스템인 울트라 브레이크, 이 울트라 브레이크가 MTB용 V 브레이크였습니다. 그 브레이크 arm 시스템과 이 레버를 세트로 쓰는 걸 상정하고 이렇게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 동작비가 long pull, 그러니까 MTB 브레이크에 맞게 설계된 제품만 출시했었습니다. 울트라레버 3는 기존의 long pull 방식 그리고 3S라고 short pull 방식이 같이 출시했습니다. Long pull 같은 경우는 기존의 메커니즘 브레이크들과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새롭게 출시한 S3는 short pull 캘리퍼 브레이크와 완벽한 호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브레이크 디테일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레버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은 뭐니뭐니 해도 가벼운 무게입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볼 수 있는 평범한 브레이크 레버들이 양쪽이 평균적으로 200g 정도입니다. 울트라 레버 같은 경우는 좌우 세트 기준으로 41g이라는 아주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고 있는데, 이 무게의 비밀은 이 브레이크 레버의 가공 방식 그리고 레버를 이루고 있는 소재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엑스트라라이트 울트라레버 3S의 무게의 비결은 바로 이 정밀한 설계와 CNC 가공에 있습니다. 알루미늄 7075를 기반으로 해서 5축 정밀 CNC를 통해서 가공이 되고요. 이 엑스트라라이트 측에서 다양한 이제 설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브레이크의 디테일을 이제 많이 살펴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이 브레이크를 하나씩 분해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레버를 분해하기 앞서서 이 브레이크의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가볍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레버 parts고요. 레버 parts를 잡고 있는 게 pivot parts, 그리고 이 보라색 부분이 브레이크 레버 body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검은색 부품이 보이실 건데요. 이건 이제 브레이크 barrel adjuster라고 해서 케이블의 장력을 조절하는데 쓰는 볼트입니다. 우선 이 브레이크 배럴을 먼저 분해해 보겠습니다. 배럴은 특별한 거 없고요. 큰 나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기만 해도 손쉽게 뺄 수 있습니다. 보시면 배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Hard anodizing 처리되어 있고 배럴의 날개 부분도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구멍이 하나씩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럴을 뺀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다음 레버 body와 이 브레이크 레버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이 pivot은 T20 별렌치를 이용해 분해할 수 있고요. 코 돌리면은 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풀린 상태에서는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분해를 할 수 있고요. 분해해서 이렇게 저기 리턴 스프링이 있는데 이게 손상이 될 수 있으니 장력을 풀어준 상태에서 이제 이 스프링 부분을 잘 잡아당기면 뺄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 브레이크 body와 레버를 분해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을 살펴볼 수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쪽도 chamber 가공을 해서 하중을 받는데 이제 크게 도움 안 되는 부분들, 무게를 줄일 수 있는 부분을 극한까지 줄이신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상단으로 힘을 받기 때문에 보강 처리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브레이크 시스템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브레이크 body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가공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 클램프도 자세히 보시면 이 완벽하게 동그라미가 아니에요. 내경은 동그랗게 되어 있지만 외경 같은 경우는 힘받는 부위만 약간 두껍게, 이 부분 두께를 재서 보면은 가장 두껍게 설계된 부분이 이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얇게 설계된 부분은 이렇게. 레버 살펴보시면 정밀한 슬리브 베어링 위아래로 조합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슬리브 베어링과 피봇이 정말 완벽하게 결합이 되기 때문에 유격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자전거 TSR 9 가지고 왔는데 이 브레이크 레버를 교체를 할 거예요. 지금 장착되어 있는 레버는 이제 폴 캔틸레버 브레이크예요. 이것도 아주 좋은 레버이긴 하지만 이 울트라 레버의 포인트가 더 좋아서 이번에 좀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그립 먼저 해체를 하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립은 울프투스 라고네코 그립인데 3mm 렌치로 손쉽게 풀 수 있습니다. 싱글 락 타입이기 때문에 한쪽만 풀어도 이렇게 뺄 수 있고요. 이제 브레이크 레버를 뜯어야 되는데 이게 이 상태에서 이제 케이블 빼는 게 잘 안 돼요. 케이블의 장력을 먼저 해제를 해주고, 브레이크 배럴 같은 경우는 홈이 있는데 이거 엑스트라 라이트도 그렇고 폴도 그렇고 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홈이 있는 이유는 이쪽으로 케이블을 쉽게 뺄 수 있게 만들어진 거로 보시면 됩니다. 케이블 해체 끝났고요. 케이블 해체한 다음에 레버를 풀어줍니다. 해체했고요. 이거 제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샀던 레버예요. 거의 10년 됐죠. 이거는 다른 자전거로 갈 거기 때문에 잘 보관하고, 오늘 교체할 레버를 준비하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핸들바 clamping한 부분에 두께 차이가 있어요. 이게 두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위치를 옮겨줘야 됩니다. 변속 레버는 모델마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브랜드의 레버들은 다 5mm 렌치 혹은 T25 둘 중 하나로 고정됩니다. 이제 레버 조립할 건데 이 클램프 부분 처음에 살짝 조여졌기 때문에 살짝 풀어줘야지 좀 스무스하게 끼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볼트 같은 경우는 1.5N 아주 약한 힘으로 조여야 되기 때문에 조립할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브레이크 레버 설치를 하고, 그립, 이 부품들이 조이는 순서는 담당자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핸들 끝단에 있는 부품을 먼저 마무리를 짓고 있고요. 이렇게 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 그립이랑 bind cap이 딱 맞아 떨어져야지 깔끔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순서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각도 같은 거는 일단 장착을 마무리하고 세부 세팅할 때 보겠습니다.
아까 해체했던 케이블, 아까 분해했던 거에 이제 역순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제 울트라 레버는 따로 이제 락 너트가 없이 이 배럴의 저항만으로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교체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가볍게 설명을 드렸고요. 왼쪽까지 빠르게 교체를 해서 완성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레버의 교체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선택한 컬러는 이제 purple turquoise 컬러예요. 이 자전거와도 컨셉이 맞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었죠. 이 컬러가 안 나왔으면 안 바꿨을 건데 정말 순수하게 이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이렇게 교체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기계적인 모습이 이 자전거와도 다 매칭이 잘 되는 편이고요. 이상 엑스트라라이트 울트라레버 3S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브레이크에 대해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나 구매를 원하시는 경우 루비워크샵을 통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